제 브이로그에 올라갑니다.
너무 영광이에요.
그 눈 풀린 얼굴로 하시면 안 되세요. 우리 지금 어디 가죠?
우리는 오늘 수영님의 생일 파티 사진을 찍으러 가죠.
그렇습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여자와 찍는 게 완전히 영광이죠.
사진 찍고 싶다 하셔가지고 특별히 찍어드려요.
생일인 소감이 어떠신가요?
좋죠. 같이 이렇게 동생들이랑 사진 찍으니까 좋죠.
하이디라오를 먹으러 저희는 일곱 시 걸로 예약했단 말입니다. 너무 배고프네요.
이야.
제가 지금 어디 왔죠?
하이디라오.
왜 기다리고 있죠? 예약을 했는데.
아직 일곱 시간 됐잖아요.
음, 정답입니다. 힘들어 죽겠습니다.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다고요.
우리 뭐 오래
그러면 하이디라오 왔는데 그냥 한 젓갈 먹고 숟가락 놓을까요? 에? 자, 빨리 메인이와 함께하게 된 소감.
평소에도 좋았지만 생일을 함께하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.
만족합니다.
네.
哎，尤丽，你说一下，说一句话。
你好。 민준의 팔视频，他玩油管 유튜브. 你好。
啊，什么你好？啊，진짜 모든 브이로그가 하이디라오로 시작해서 하이디라오로 끝나요.
혼자 했어요.
对所有的烦恼说拜拜，对所有的快乐说嗨嗨，亲爱的亲爱的，生日快乐，每一天都精彩，看幸福的花儿也盛开。亲爱的亲爱的，生日快乐，祝你幸福永远。
生日快乐！哎，수현이 생일 축하해요.
하나, 둘.
오빠 생일 축하해.
수현이 오빠, 수현이 오빠.
수현이 오빠 생일 축하해. 짠.
맛있네. 짭짤하네.
짠. 예, 만족스러우신가 봐요.
아, 안녕하세요. 다 예상했던 대로 흘러갔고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
예, 저랑 언니가 그 몰래 그 생일 축하 노래 해주려고 저기 그 막 직원 찾아서 얘기를 했는데 아, 한 십 분이 지나도록 순서가 안 오는 거예요.
그죠?
그래가지고 이제 결국 물어봤더니 오늘 생일인 사람이 많아가지고.
아, 계속 화내야죠. 자기 뭐 하는 거예요?
헤헤 헤헤.
때문에 목이
跟美女一起过生日怎么样呢？
我已经说了好多次，非常开心，非常漂亮，今天心情很漂亮。
再说一遍。跟美女一起过生日就是非常幸福的，对吧？
对啊。
那美女费呢？
깔끔하게 잘 먹었네.
오늘 받은 걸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탱크잖아요, 탱크.
이게 뭐야? 생긴 게 기괴하게 생겨가지고. 그리고 닝실들. 어? 이거 수현이 닮았다.
인전 이모이요.
아이, 저번이야. 아이, 깜마. 아이, 깜마, 깜마. 짠. 뭐라고요?
구멍이라도 해줘도 나 진짜 평생 신고 다닐 거야.
나 평생 신는 거예요.
당연하죠, 그거 진짜.
만약에 뭐 다음 학기에는 뭐 한국에 가져다 놨어 이런 거 안 돼요.
아,
아, 저 신발 얼마짜리예요? 얼마짜리예요?
아니 생색 내면 안 되지. 생색.
아, <laughs> 수현님한테 뭔가 생색이 내고 싶다.
이렇게 생색 내.
哎，这是多少钱？你知道吗？
这是四百多呀，真的好贵，真的，非常感谢你们，真的啊，
对呀，这是我们的我们的生活费呀。빨리 가세요. 拜拜。
拜拜。
生日快乐，拜拜。